131번 보겠습니다. 일단 기역을 먼저 보면 a제곱 마이너스 4b가 0이냐 라고 물어보았는데 우리 fx가 x축에 접한다 라고 했기 때문에 fx에서의 판별식을 생각을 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4b가 되고 접한다 했기 때문에 이 값이 0이 되어서 기역은 쉽게 참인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. 니은을 살펴보면은 기역에서 a제곱이 4b라고 했기 때문에 니은에서 물어본 것은 결국에 4b-4d가, 즉 4 곱하기 b-d가 음수냐, 즉 b-d가 음수냐, 다시 말해서 b가 d보다 작냐를 물어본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. B랑 d는 각각 두 2차 함수의 y절편이기 때문에 표시를 해보면 b는 여기가 될 거고 d는 이곳이 될 겁니다. 따라서 d가 b보다 더 크게 되겠죠. 따라서 d가 b보다 크다라는 것도 참이 되겠고요. 마지막 디귿을 보면 이것도 마치 판별식의 모양과 비슷하지요. 보면 fx는 gx라는 방정식을 보았을 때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일 텐데 이것을 살펴보게 되면 이 방정식에서 두 실근을 갖기 때문에 여기에서 판별식 d를 써주면 이 값은 0보다 크다가 나와야 합니다. 따라서 디귿도 쉽게 참인 것을 확인할 수 있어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